DJ, play me a song to make me.
안녕하세요. 기쁜 소식, 즐거운 이야기, 행복한 음악이 있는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 에버그린 방송 마음의 쉼터 진행의 솔 김숙자입니다. 여러분, 마침내 5월이 되었네요. 보이지 않는 깊은 곳, 그 어딘가에 고이 숨겨두었던 생명력을 활짝 피워낸 신비로운 5월이죠. 그래서 5월을 가리켜 계절의 여왕이라 부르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 멋진 5월은 가벼운 산책을 하기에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하면 날아갈 듯한 상쾌한 기분이 들게 마련이죠. 산야의 아름다운 자연과 어울려 펼쳐지는 즐거운 향연을 마음속 깊이 느껴보는 경험, 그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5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해요. 가족들이 모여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달이란 이야기죠. 이 좋은 계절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소풍을 간다면 어떨까 싶네요. 맛있는 음식을 서로 나누며 함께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일상 속에서 겪어보는 이런 자연 속에서의 작은 순간들은 큰 행복으로 이어지겠죠. 여러분도 이 봄날의 따사로운 날씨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멋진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면 어떨까요? 즐거운 이야기들로 가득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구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음악을 들은 후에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어요. 엄정행의 목련화 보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희고 순결한 그대 모습 내 온 가인과 같고 추운 겨울 해지고 봄길잡이 목련화는 새시대의 선구자여 은혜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은혜 사랑 목련화야, 그대 내 사랑 목련화야, 그대.
여러분, 오늘은 한 명언에서 가르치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해요. 1. 미래는 선택하는 사람의 몫이고 결과는 행동하는 사람의 몫이다. 2. 아무리 가까운 길이라도 가지 않으면 도달하지 못하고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3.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들어있으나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들어있다. 4. 노력은 이자를 낳지만 게으름은 연체료를 낳는다. 네, 이 모든 말씀을 잠시 음미해보면 참으로 뜻깊은 가르침이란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야 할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 가지고 온 시는 임춘리의 봄비 내리던 날입니다. 우리 다 함께 예쁜 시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봄비 내리던 날, 임춘리. 겨우내 묵은 때 벗기듯 촉촉이 내리는 물줄기로 산은 샤워를 하고 새 옷 입은 푸르름이 짙어 보인다. 흙 비집고 올라온 이름 모를 들풀 잎사귀도 앙증맞아 보이는데 나뭇가지에 앉은 산새 노랫소리가 더 없이 정겹구나. 지금까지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 에버그린 방송 마음의 쉼터 진행의 솔 김숙자였습니다. 그러면 조수미의 저 구름 흘러가는 곳 보내드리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더욱 밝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 구름 흘러가는 곳 아득한 먼 그곳 그리움도 흘러가라. 파란 싹이 트고 꽃들은 곱게 피어 날 오라 부르네. 행복이 깃든 그곳에 그리움도 흘러가라.